정석 기자라고 합니다. 그 상 선수들 각자 이 4강 참가한 소감 그리고 각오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정호관의 김진혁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번 시합을 준비를 열심히 했고 그만큼 보여드릴 거고, 지금은 좀 살을 많이 빼가지고 얼굴도 쏙 들어가고 그러지만 제 회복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내일은 다시 회복을 해가지고 무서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신창팀 최고짐 지승민 선수입니다. 이번 시합 MAX FC 토요일 날에 한번 뛰고 다음 날에 국가대표 선발전 한번 뛰고, 그래서 오늘 음식을 못 먹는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참고 노력해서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沖縄から来ました。この大会に向けて全力で頑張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감사합니다。
전심전력을 다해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광주 팀11 소속 황진수 선수입니다. 이번 시합 준비한 거 열심히 보여드리려고 최선을 다할 거고요. 이 4강 토너먼트 참가하게 돼서 진심으로 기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승민 선수 연 이틀 지금 경기를 뛴다고 말씀하신 거죠?
네, 내일도
내일도 부담되지 않으세요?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한번 참고 저한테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경기를 어떻게 좀 진출할 수 있는
아니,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예. 파이트타임즈 윤동희 기자입니다. 요번 계체량 조절하시는 거 힘들으셨을 텐데 가장 참기 어려우셨던 게 뭔가요?
가장 참기 어려웠던 거요?
예, 예.
가장 참기 어려웠던 건 솔직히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건
그냥 참으셨어요? 무조건?
참기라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였기 때문에 뭐 그런 부담감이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다른 선수분들은 이런 계체량 조절에 있어서 힘드신 점이 없으신가요?
질문 안 하십니까? 試合を準備する間にね、辛いこととか、ちょっとこれはやばいか、神経
まあ、今回の相手はアグレッシブで相当、まあ、体力がある選手だと思ったので、今回はもうの練習はもう体力に集中してしっかり練習してきました。
특별히 힘든 건 없었고요. 체력 증진을 위해서 그 체력 보강하는 데만 집중해서 열심히 운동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기본 체중에서 감량하거나 증량하신 선수분들은 없나요?
体重を減らすとかそういうこと問題
はい、大丈夫でした。
체중 감량에 대해서는 뭐 힘들었던 건 없다고 합니다.
황진 선수도 한마디 해주세요.
저도 감량 그렇게 힘들지 않게 뺐고요. 컨디션 좋습니다.
나카무라 선수. 원래 체급에서 한 체급 올렸거든요. 그런데 그 올린 이유라든가 올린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그 올리는 데 있어서 뭐 어려움 없었는지 그런 좀.
前の体級より一段階上げたというんですけど、そのとか体重とか増やすんですよね。その時難しかったとか。
今回は、いつもの体重より、重い階級だったので、普段からまあ筋トレをたくさんして、まあ、ウエイトを増やすことに集中してきました。
체력 훈련 많이 했고요. 그 웨이트 트레이닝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 체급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체급을 올렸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요.
네. 아, 근데 그거
예, 문제 없었고. 체급 올리는데 문제는 없었고 힘을 기르기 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
체력을 체급
우선 理由は何ですか。階級を上げた理由は何ですか。
階級を上げた理由は、前までは、55キロでやってたんですけど、その階級ではもう体がちょっとついていかなくなったというか、やっぱり落としにくくなったので、さらに上の階級でやっていくことにしました。
원래 체급을 유지하는 게 힘들었고요. 그 상태에서는 이렇게 힘을 잘 발휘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몸무게를 더 줄일 수 그 상태 유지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아예 올려버렸다고 합니다.
김진혁 선수 이번에 저 인터뷰했을 때 그 폭주기관차, 네, 이거 다시 보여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폭주기관차 봉인 해제하신다고 하셨는데 선수들한테.
아, 선수들한테.
네, 그러니까 폭주기관차 오픈하신다고 그랬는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폭주기관차라는 게 상대를 압박하는 스타일인데 링 코너에서 나오는 게 질릴 정도로 되게 압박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코너에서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선수들한테 말씀하시는
네, 예, 모든 선수들한테 동일하게 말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clears throat> 뭐 말씀하고 싶은 선수들 계신지. 제가 알기로 황진 선수 예전에 두 분 좀 많이 괴로우셨다고 하는데 하실 말씀 없으세요?
김진혁 선수하고 압박을 좋아하는 선수잖아요. 저도 좀 그렇게 좋아하는 선수인데 이제 같이 링 중앙에서 같이 압박하면서 시합하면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번에 황진수 선수랑 저희 체육관 선배 이경환 선수랑 한번 붙어가지고 황진수 선수가 저번에 이경환 선수를 판정승으로 이겨가지고 이번에는 복수 심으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그 전에 김진혁 선수와 경기에서 먼저 그거.
아직 네, 거기까지 잘 생각 안 해봤어요.
아, 예. 그 상대 선수분들이 각 옆에 계신데 어떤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뭐 도발이나 혹은 KO 선언 같은 거 하실 분 계신가요? 예. 뭐 어떤 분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거 다시
예, 상대 선수분들이 옆에 계세요, 지금.
예. 네.
근데 혹시 도발이나 예, 아니면 KO 선언 같은 거 하실 분 있으세요?
도발. 사실 뭐 도발이라 그런 거는 저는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 아닌데요. 제 레벨은 아니어서 제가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황지, 네.
안녕하세요. 파이트타임즈의 이진용 기자입니다. 요번에 시합 준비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요. 지금 인터뷰하시는 분들, 지도자분들께 한 말씀하고 팬들에게 한 말씀, 하나씩만 제가 좀 인터뷰 좀 딸게요. 예. 네, 왼쪽부터.
시합 많이 도와주신 체육관 동료 애들과 그 관장님 준비시켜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 경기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경기를 응원을 시합 경기력으로 보답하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今回も、自分のことを指導してくれた、会長や今回応援してくれるファンの皆さん、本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回もまた全力で頑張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지도해주신 같이 훈련해주는 체육관 회장님하고요. 회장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팬에게 보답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はい、
항상 옆에서 잘 잡아주시는 관장님과 옆에서 항상 같이 해주는 동료들에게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일 응원 와주시는 정훈관 응원단들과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일단 몸이 불편하신데도 저와 저희 체육관 선수들을 미트 트레이닝과 옆에서 관리를 해주신 저희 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같이 운동하고 같이 굶고 같이 견딘 저희 체육관 선수들 김진우 선수랑 이건 선수랑 이경은 선수 모두 감사하고 이번 시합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멋진 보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시죠.